1980년 5월 참혹했던 광주, 5.18 폄하와 북한 특수군 침투설, 다시 광주를 공분시킨 두 인물. 39년 만에 광주에 소환된 전두환 전 대통령.
발포 명령 부인합니까? 예래 예래.
5.18은 북한 특수군 600명이 일으킨 게릴라 전쟁이다.
여전히 5.18을 저격합니다. 정보, 방첩 활동을 했던 두 분을 집중적으로 추적합니다. 39년을 지켜온 비밀, 미군 정보요원의 최초 고백.
내가 가지고 있는 비밀 그 자체가 나에게 큰 십자가였어요.
5.18 관련해서 보고를 직접 하셨어요?
직접 했습니다. 약 40건 정도 보고를 했습니다.
스포트라이트의 단독 발굴, 그가 피지에서 한국으로 온 까닭.
전두환의 방문 목적은 사살 명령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일 빌딩에 남아있는 240여 개의 총탄 자국.
Hovering stance 상태에서 사격을 하는 것은 실시간으로 명령을 받습니다.
39년 만에 등장한 취재 기록. 하지만 매서웠던 검열의 칼날, 그리고 사라졌던 기록들.
455일 동안 약 27만 건이 검열을 당했습니다.
5.18 10일간의 기록, 평화 시위, 과잉 진압, 집단 발포와 조준 사격, 그리고 남겨진 기록은 끊임없이 제기되는 수많은 논란에 종지부를 찍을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